네, 반갑습니다. 오씨아줌마입니다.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카카오톡 옐로아이디 아시죠? 그거 얘기할 때 장점 중 하나가 링크로 쉽게 친구 추가를 할 수 있다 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, 오픈 채팅도 링크로 친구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좀 정확하게 엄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친구 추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대화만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옐로 아이디는 대화를 하는 게 곧 친구 추가지만 얘는 대화를 하는 게 곧 친구 추가를 의미하지 않고요. 옐로 아이디처럼 후에 그 사람들에게 다시 뭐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이렇게 전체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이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. 대신에 이제 친구 대화가 한번 이어지면 뭐 계속 대화는 이어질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 했다가 뭐 3일 후에 또 말 걸다거나 그분이 거절만 하지 않으면 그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적당한 마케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은밀한 뭐 불륜이라던가 뭐 하여튼 그런 데 있잖아요. 뭐 조건 만남이라도 하여튼 이런 데서도 되게 이걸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 네. 제2의 다모임, 세이클럽이 막 하여튼 그런데 한번 만드는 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일단 정리하면 링크 없이 카톡을 할 수 있고요. 아, 참, 링크로, 이거 못하네요. 링크로 카톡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1대1과 그룹 채팅이 가능하고요. 자, 저는 아이폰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에 붉은 플러스 눌러주십니다. 눌러주시면요, 새가 나옵니다. 예, 비밀 채팅은 국정원에서도 볼 수 없다. 뭐 이런 채팅이고요. 예, 참고로 해킹 당하면 다 볼 수 있습니다. 일반 채팅은 뭐 여러분들이 아는 일반 채팅. 마지막이 오픈 채팅, 새로 생겼습니다. 오픈 채팅. 오픈 채팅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 지금 이런 화면에 오픈 채팅 이름과 프로필 그리고 채팅방 설정을 해주시는데요. 뭐 설정 방법은 여기 카메라 모양 누르시고요. 그리고 이름도 정했습니다. 저는 오씨 아줌마를 정했고요. 자, 다음 프로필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제 걸로 할 건지 아니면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 건지, 얘로 할 건지 얘로 할 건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. 좀 특이했던 점은 여기 카카오 프렌즈 얼굴은 계속 랜덤으로 돌더라고요. 내가 얘 선택하고 싶다 뭐 이렇게 선택 안 되고 랜덤 중에 하나를 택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새 프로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랜덤으로 뽑은 게 얘네요. 그래서 또 오씨 아줌마 제 그냥 닉네임 같은 거죠.
그래서 이게 좀 문제라는 겁니다. 내 자신을 숨길 수 있기 때문에, 예. 예를 들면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채팅방은요, 보시다시피 1대1 채팅이랑 그룹 채팅이 지원이 됩니다. 1대1 채팅은요, 그냥 말 그대로 1대1로 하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내 카톡과 새로운 고객이 링크로 친구 추가해서, 링크로 대화를 할 수가 있다. 친구 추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대화를 할 수가 있다 라는 거고요. 그룹 채팅은 말 그대로 단톡방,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단톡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지금 여러분도 아마 한두 개씩 단톡방이 있으실 건데 그 단톡방을 보면요, 다 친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친구들은 아는 이런 사람이거든요. 근데 오픈 채팅으로 단톡방을 만들면 완전 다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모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상하게 쓰일 수도 있다는 거죠. 자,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. 보시면은 배경, 그리고 제 그리고 단톡방 이름, 오픈 채팅방 이름, 그리고 저는 단톡방을 택했습니다. 자, 완료 눌러주시면요, 링크가 생깁니다. 링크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. 이 링크를 블로그, 홈페이지, 아무 곳에 뿌리시면은 고객 클릭하면 바로 친구 추가가 가능합니다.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는 PC에서는 안 보였습니다. PC에서는 안 보였고요. 혹시 보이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. 제가 집에서도 맥을 쓰고 있어서 일반 PC랑 좀 틀려서 저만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제가 알기로는 현재는 핸드폰에서만 이 대화가 보입니다. 예. 자, 만약에 링크를 복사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오픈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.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홈페이지, 블로그, 카페, SMS 등에게 뿌리시면 됩니다. 예, 요 주소. 오픈 채팅 시작하기 누르시면 이렇게 대화가 시작하고요. 여기 보시면 친구 목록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와우. 그리고 알람음은 단톡방이니까 전 단톡방을 열었거든요. 꺼주시면 좋겠죠. 너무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단톡방은 현재 채팅방 알림음으로 껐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호스트이기 때문에 제가 폐쇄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방을. 네. 자, 이제 어떻게 써야 될까 이런 게 문제인데요. 일단 떠오르는 건 공구라던가, 저희 와이프 보니까 밴드에서 고기 같은 거 많이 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과거에 밴드가 했던 일들을 얘가 대체할 수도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도 들고요.
근데 옐로 아이디는 대화를 한다는 곳 자체가 친구 추가를 할 수 있고, 이 친구를 통해서 우리가 전체 메시지도 보낸다거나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얘는 현재 그렇게는 아닙니다. 그냥 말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케팅에 얘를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실 거라고 한다면요, 옐로 아이디가 훨씬 더 장점이 많다. 다만 단톡방이 중요하다. 나는 그룹 채팅을 꼭 해야 돼. 이런 분 있을 수 있잖아요. 이거는 옐로 아이디보다는 오픈 채팅이 더 낫습니다. 왜냐하면 옐로 아이디는 단톡방 기능이 없으니까요. 그래서 오픈 채팅 한번 만들어 보시고 또 여러분 사용해 보시고 또 재밌는 사례 있으면 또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재밌게 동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